왔다 왔다 왔다. 왔어 왔어 왔어. 아니 생각보다 커. 떠 그램퍼스. 이야, 그런 사이즈긴 하고도 먹었다 먹었다. 거의 위에 올라와서 먹었어요 지금. 농어는 이 맛 아닙니까?
아, 근데 이거 양선장보다도 작은 것 같은데.
네. 그램퍼스! 예! 예! 오! 그램퍼스. 선생님 오늘 만조가 1시 반? 반이네요?
네, 1시 반, 2시 정도 되겠네요.
그 선장님 보시기 어느 때가 제일 잘 돼요? 아, 물 잘 안 가도 잘 나요?
아무래도 물돌이 때는 조금 그러다가 물심이 좀 생기면 그때.
수온이 12도, 13도래. 부시리는 틀렸어. 5월달에
얼음물 아니에요, 얼음물?
5월 초에 이제 딱 산란 전에 부시리 사이즈가 제일 좋아. 가을보다 뭐 봄이 더 괜찮다고 하니까. 근데 올해는 난류가 잘 안 받쳐서 뭐 저쪽 사수도건 여서도건 되게 많이 힘들었잖아. 이제 먹고 바로 출항해서 오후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오늘 대상어종은 어떤 건가요?
오늘 농어입니다. 첫날은 농어하기로 했어. 그게 아이러니한 게 너튜브에 영상을 올리면은 부시리보다는 농어가 조회수가 훨씬 많습니다. 농어 낚시를 하시는 분이 되게 많다라는 얘기야. 자, 이제 오후장을 보러 나가봅시다. 상당히 설렙니다. 여기는 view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섬 자체가 너무 멋있어가지고 오늘은 그냥 뭐 고기가 안 낚아도, 고기를 못 낚아도 그림으로만 해도 되게 멋있는 광경이 나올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최서단 가거도 오늘 여기서 시작합니다. 여기는 가거도 그램퍼스. 아이고 설레네. 섬이 엄청 멋있어요. 그쵸? 맨날 보시는 거라 뭐.
그렇죠.
<laughs>
저도 낚시를 좋아해서 뭐 내 섬 저 섬 다 다녀보다가 마지막처럼 그냥 이 섬에 내려가 돼서.
네. 원래 낚시를 많이 좋아하셨어요?
그죠?
낚시를 원래 좋아하셔서 이렇게 또 근데 원래 낚시인이 하지 말아야 될 것이 선장 아닙니까? 사실? <laughs> 제 목표는 선장을 하지 않는 게 제 <laughs> 목표입니다. 그래서 그냥 낚시만 했으면 좋겠어요.
그랬는데 너무 낚시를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또 선장이 되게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예. 그쵸. 예. 멋있으세요. 가거도가 그래도 꽤 큰 섬이에요.
네, 큰 섬이.
사람도 많이 살고, 뭐 태도나 뭐, 그러니까 상태도 이런 데에 비하면은 사람이 엄청 많이 사는 큰 섬인 것 같아요.
일단 섬 고도가 높으니까 태도나 만재도 이런 섬들은 제일 힘든 부분이 물이에요.
네. 아,
근데 이 섬은 고도가 워낙 높다 보니까 이 섬은 뭐 따로 그 물을 어떻게 뭐 만드는 시설이라든가 물에 대한 그런 시설이 따로 없어요.
네. 식수 말씀하시는 거죠?
네, 식수가 전부 다 그냥 100% 산에서 내려오는 거예요.
저기에서 내려오는 걸로. 자, 이제 항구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거 너무 올드한 진행 아닙니까? 여기 항구입니다. <laughs> 지금 여기에 이제 낚시배로 추정되는 배들이 되게 여러 대가 있어요. 뭐 또 저희가 타게 될 배도 있고, 사진에 조행기에서 사진으로 또 많이 보던 그런 배도 있습니다. 자, 일단 짐을 옮겨 싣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항구 바로 앞에 포장마차가 있어요. 근데 포장마차가 사실 뭐 이 관광객이 많으니까 이런 또 포장마차가 또 되는 거죠, 사실. 마을 사람들이 여기 와서 술 먹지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만큼 좀 많이 관광이 활성화된 곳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섬이 크고 멋있으니까 이게 그 등산하러 오시는 분도 상당히 많다고 합니다. 자, <clears throat> 일단 오늘은 농어 캐스팅하고 농어 타이라바, 농어 지깅을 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하루 종일 농어를 해볼 생각이고, 내일은 이제 물때를 봐서 이제 부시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지금 수온이 12도, 13도 뭐 이런 수온이라 사실상 부시리가 잘 안 될 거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해요. 너무 수온이 낮아서. 그러니까 올해 이상하게 이제 수온이 낮다 보니까 부시리들이 산란을 이제 부분 부분 하고 또 이제 뭐랄까 좀 물이 좀 따뜻한 쪽으로 좀 옮겨가서 하는 그런 성향이 좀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부시리는 지금 한동안 못 보셨고 방어만 이제 가끔 그 타이랍에 걸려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나가봐야 되니까 나가봅시다. 찌야!
그저 바라만 봐도 아름다운 섬 가거도. 국토 최서남단이라는 닉네임답게 천혜의 자연이 어우러진 멋진 섬이다. 그러나 나는 산란전 부시리를 만나기 위해 왔건만 이곳 역시도 아직 난류가 들어오질 않아 차가운 수온을 보이고 있는데 그래도 어쩌겠는가. 주어진 상황에 최선의 노력을 해보는 수밖에. 그러나 연일 쏟아지듯이 나오는 농어 소식에 그나마 한결 마음이 놓인다. 항구에서 20여 분여를 달려 가거도의 북쪽 포인트에 도착. 수중여 포인트에 배를 위치시키고 타일러버를 내려본다.
자, 한 10여 분여를 달려서 첫 번째 포인트에 왔습니다. 여기는 농어 타이라바가 잘 되는 포인트예요. 저쪽에 보이시는 저 등대가 대한민국 최서남단입니다. 저기가 땅 물 위에 나와 있는 물건 그것 중에서 제일 서쪽에 있는, 서쪽 중에서 제일 남쪽에 있는 그런 곳이에요. 남쪽은 제주도가 있는데 서쪽 지역에서 가장 남쪽에 있는 최서남단 등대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가볍게 원풀기로 농어 타이라바를 해보기로 했어요. 여기 지금 뭐 보면 포말도 있어가지고 캐스팅도 잘 될 것 같고, 지금 뭐 부시리도 방어도 사실 잘 될 것 같아요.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자, 일단은 가볍게 시작을 해봅시다. 근데 지금 나오니까 뭐라고?
네, 바닥에요.
응. 근데 나오니까 무척 좋네요. 기분 너무 좋네요. 사장님이 알려주신 바닥에 몇 마리가 있다. 자, 전문가시네, 전문가. 여기는 가거도입니다. 아유, 기분 좋네 그냥.
과연 오늘 녀석들의 활성도는 어떨지. 타이라버가 내려가는 동안 이런저런 생각이 머릿속에 맴돈다.
목포, 저희가 이제 출발한 항구는 목포고요. 이제 서울에서 목포까지는 400여 킬로 내려와서 이제 목포에서 쾌속선을 타고 3시간 40여 분을 달려서 이거 가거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흑산도를 들렸어요. 그래서 꽤 멀었거든요. 4시간 이상 걸리고 그랬었는데 요즘에는 흑산도를 안 들리고 바로 와가지고 한 3시간 한 4, 50분 정도면은 도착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이제 가볍게 retrieve를 하면서, 근데 사실 농어가 좀 이제 좀 부레가 있어가지고 좀 빠른 retrieve에는 조금 반응을 하기가 조금 힘든데, 일단은 여기 이제 스타일이 조금 빨리 감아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지금 해보고 있습니다. 어제 그저께 이제 주말에 다녀가신 이제 저희 이제 그램퍼스 회원분은 농어 700kg를 낚으셨답니다. 못 믿습니까? 우리는 그럴 일 없는 겁니까? 딱 넣으면 물어줄 줄 알았는데 또 바로 물어주진 않네요. 왔다 왔다 왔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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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어따 힘쓰네.
온 거 맞아요?
제가 계속 왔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오.
어따 힘쓰네. 막 크진 않고 한 50 정도? 그 정도 사이즈 되는 것 같습니다. 나이스. 지금 이 낚시는 상당히 단순해요. 바닥 찍고 올리고 바닥 찍고 올리고 이런 식으로 속도 조절을 좀 해주면서 어휴 쨘다 쨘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입질이 떡하니 들어오는데 상당히 농어 같아요. 농어고 터덕터덕 터덕 하다가 훅 갖고 와서 처음 입질이 아이고 아이고 참돔처럼 들어왔어요. 예, 좋습니다. 근데 드랙 조절을 좀 잘해줘야 될 것 같아요. 농어가 입이 상당히 약해요. 그래서 랜딩할 때 조금 조심히 해야 됩니다. 오, 크다! 나 보입니다. 아니, 생각보다 커요. 아니, 생각보다 커. 떠주세요. 우와. 오. 아니, 생각보다 크다, 이거. 아니, 너무 쉽게 올라와서, 사실 너무 쉽게 올라와가지고 별로 안 큰 줄 알았는데.
자, 제가 하겠습니다. 네, 제가 할게요. 어이구, 좋아, 사이즈가. 이거 무게도 많이 나가는데? 야, 이게 가거도 <laughs> 농어입니다, 여러분. 자, 이거 70 되겠는데? 아, 너무 쉽게 올라와서 저는 한 뭐 50, 60, 50cm나 60cm 정도는 될까 싶어가지고 그랬어요. 야, 이 늠름한 이 등 지느러미 보십시오. 이게 가거도 농어입니다. 멋있네요. 자, 가거도 농어 첫수. 여기는 가거도 그램퍼스. 야, 좋네, 좋네. 자, 한번 센치를 한번 재볼게요. 제가 한 70은 나와 보이는데 어느 정도 나올지 궁금합니다. 야, 이게 부시리 빵만 해. 방어빵만 해요. 야, 7 넘네.
거의 따오기인데?
그러니까 첫수가 73이야. 야, 예. 사이즈가 보통이 아니네요. 이 말로만 듣던 가거도. 이 체고도 엄청나요, 지금. 바닥 찍고 평범하게 그냥 retrieve 했습니다. retrieve 했는데 토독토독 하더니 무게감이 촥 나타나면서 그래서 저런 녀석이 나왔어요. 이거는 낚시도 상당히 쉽고 여자분들 또는 뭐 초보분들이 와서도 충분히 이 시기에는 충분히 손맛을 볼 수 있는 그런 낚시 같습니다. 되게 재밌어요. 아까 제가 입질을 받고 올릴 때 50cm 정도 예상하지 않았습니까? 물론 이제 로드가 타이라바 전용 로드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 중에서도 조금 강도가 좀 있는 그런 로드예요. N사에서 나온 로드인데 사실 뭐 로드 탓도 좀 있기는 하지만 그러게요. 왜 가볍게 느껴졌을까?
요새 운동하시나요?
물론 그런 것도 있습니다. 한 6개월을 그냥 100m에서 지깅만 해댔더니 사실 뭐 지금은 장비가 엄청 가벼워요. 저는 뭐 350g 들고 한 6개월을 했거든요. 한 80에서 100m에. 그러다가 1호 라인에 16LB 쇼크리더에 이런 조그만 릴 들고 하니 얼마나 가볍겠어요. 이거 한 5개는 들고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생각보다 이 사이즈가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크게 느껴지지 않았다. 바닥 찍고 아까 저희가 이제 약간 언덕으로 올라타는 그런 포인트였어요. 바닥 찍고 한 15바퀴 정도 감은 후에 올라왔던 것 같아요. 그 정도였던 것 같아요. 확실히 가거도는 양이 아직 뭐라 해야 돼 생각 안 나네. 뭐라 그러죠?
개체수?
개체수. 그게 아직 상당한 것 같습니다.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은 원도권에 대한 매력이죠. 원도권으로, 그러니까 원도권으로 낚시 오는 거고, 또 원도권에서도 또 큰 고기를 또 낚는 거고, 그런 매력이 아닌가 싶네요. 사실 70 중반, 초중반 정도면은 뭐 캐스팅을 해서 하루에 한두 마리 사실 낚기도 좀 힘든 그런 사이즈긴 하거든. 먹었다 먹었다. 하루에 한두 마리 사실 낚기도 좀 힘든 그런 사이즈긴 하거든. 먹었다 먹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많이 올라와서 먹었어요. 이것도 되게 안 커 보이는데. 상당히 안 커 보였는데, 드랙 찬다. 거의 위에 올라와서 먹었어요. 지금 드랙을 차고 있는데, 야, 이거 아까랑 비슷해. 사이즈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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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라. 어이구, 좋아라. <laughs> 죄송합니다. 저만 이렇게 선마지면서. 야, 이렇게 또 드랙 차는 거 이거 얼마만이야, 이거. 야, 오, 드랙 찬다, 드랙 찬다. 우와. 야, 아까랑 비슷한 사이즈. 응, 거의 상층까지 올라와서 거의 상층에서 때렸어요. 이거 아까보다 좀 큰 것 같은데?
제 라인은 1호, 쇼크리더는 16LB예요. 그래서 사실 또 강제 제압은 안 되고, 근데 농어 입이 약해서 강제 제압을 해봐야 좀 이제 바늘이 입에서 빠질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참돔 랜딩 하듯이 그냥 드랙 조금 열어놓고 이렇게 천천히 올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가 따오기 아니야? 야, 이거 차네, 이거를. 야. 자, 제가 지금 쓰는 로드는 5.9피트 타이라바 전용대예요. 이 원피스 로드이고, 이 주황색은 유명하죠? 어떤 제품인지. 근데 사실 이 정도 농어 제압하는데 뭐 이 정도 휨새나 이 정도면은 뭐 <laughs> 농어 지깅대로 써도 <laughs> 괜찮을 만큼 상당히 좋은 휨새를 보여주고 있어요. 어휴, 크다 이것도. 아까보다 좀 작다. <laughs> 나이스. 애들이 오면서 자꾸 먹는 뭔가를 토해내고 있어. <laughs> 아니, 지금 선장님이 왜 이렇게 작은 거 나와 이러시면서 지금 불만을 토로하시고 계십니다. 저는 상당히 <laughs> 좋은데요, 지금? 야, 이거 한 60 정도 될 것 같고. 농어는 이 맛 아닙니까? 이 라인. 찔리면 겁나 아픈 이런 농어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농어 입이 약하다는 게 이렇게 바늘에 늘어나요. 살집이. 입이 약해서 이런 구멍이 뚫려. 그래서 텐션이 조금만 틀어지면은 바늘이 빠집니다. 그래서 농어 입이 약하다고 하는 게 그런 이유예요. 너무 마음에 듭니다. 한번 외쳐봅시다. 여기는 가거도 그램퍼스. 예. 등치도 좋아. 살쪄가지고. 자.
피싱 TV.